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롯데자이언츠의 야구단의 티볼 감독 맡고 있는 조규철 감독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몸풀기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풀기 운동은 운동 전 준비 운동과 운동 후 정리 운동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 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휴식 상태에서 운동 상태로 전환하는 역할을 말하는데, 우리 몸의 혈액의 흐름을 빠르게 하고 대사율을 높여주고 산소와 영양소를 운동하는 근육으로 원활하게 공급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몸풀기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정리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무리 정리운동은 강도가 높은 운동으로부터 서서히 강도를 줄여 점진적인 회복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마무리 운동은 근육으로 몰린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원활하게 돌아오게 하면서 안정을 시켜줌으로써 심박수와 혈압을 원래 수준으로 되돌려 놓아서 운동 후 질병 발생 가능성을 현저하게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통해서 운동 효과를 높이고 부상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트레칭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칭 방법 중 정적 스트레칭과 동적 스트레칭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이것은 계절에 따른 스트레칭이라 분류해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동절기 추울 때는 체조, 신체 관절 돌리기, 여러 이제 그런 체조와 그 다음에 정적인 스트레칭, 그 다음에 러닝 순으로 몸풀기를 하면 효과적이고, 두 번째, 혹서기 날이 더울 때는 동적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이런 운동을 통해서 몸풀기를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건 운동 전 관절과 근육을 충분히 풀어줌으로써 부상 위험을 최대한 줄이는 게 몸풀기 운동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 하겠습니다.